테헤란로 일대 건물들은 항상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주택이 없는 근생 건물은 인기가 더 높죠. 교대역은 정확히 얘기하면 테헤란로는 아닌데 같은 직선 연장선에 놓여있어 테헤란로로 같이 취급하긴 합니다. 어쨌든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3종 일반 주거지역이면 아주 좋은 조건이 완성되는데 오늘 소개드릴 건물이 바로 이런 건물입니다. 건물 개요부터 보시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330.90제곱미터, 용도 지역은 제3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연면적은 1267.55제곱미터입니다. 층수는 지하 1층에서 지상 6층이고 승강기는 한 대 있습니다. 주차는 자주식과 기계식으로 12대 가능합니다.
저희가 소개드리는 물건들 중 대부분 역세권이잖아요.
네, 교대역에서 도보로 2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역세권 건물 소개드린다고 해서 역세권 건물이 흔한 건 아니고 저희 동료들이 열심히 작업하는 결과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확인할 것은 우선 건물이 그러니까 땅을 덮는 건폐율이 약 6.6% 혜택을 받네요.
그래서 미약하지만 층당 평수가 조금 넓어졌고 거기에 용적률이 45.8% 더 높게 적용됐습니다. 그래서 한 개 층 더 올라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간혹 가다가 그런 분들이 계시는데 한 개층 더 이득 본 것은 이미 건물주가 그동안 임대료 이득을 보고 있었던 거 아니냐, 그래서 매가를 더 낮춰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근데 왜 그런 말들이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한 층 낮은 것보다 혜택 본 게 더 좋은 거잖아요.
네, 새로 신축하면 현재 6층 건물이 5층이 되는 개념이라 매력적인 조건입니다. 임차 구성을 다시 해도 한 개층 임대료가 더 들어오는 것이고요.
편하게 말씀드리면 한 개층 임대료가 보너스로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지하 1층과 5층이 공실인데 한 건물주께서 임대 계획은 없다고 하시네요.
직접 사용할 수도 있고 새롭게 임차 구성하면 임대차 계약 내용이 새로 매입하시는 분 입장에서 마음에 안 들 수가 있으니까 계속 공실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하에 유흥업종 문의가 많은데 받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죠. 뭐 아무래도 임대차 기간에 영향을 받을 수도 있는 거고, 말씀하신 것처럼 직접 사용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직접 사용하는 것보다 새로 임대차 계약을 받으면 명도를 원할 때 혹은 원하는 계약 조건으로 받지 못할 경우가 대부분이니까 새로 입주하시는, 새로 건물을 매입하시는 분들이 임대차 구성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위치가 좋아서 임대차 걱정은 없으니까 매입하시는 분께서 직접 구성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단가 얘기해보죠. 거래 시세에 비해서 좀 어떻습니까?
지금 화면에 보이는 건물은 평당 1억 5,296만 원으로 22년 작년에 매각되었습니다. 현재 소개 건물은 평당 1억 5,984만 원으로 적정 평단가로 보시면 되겠는데, 건물 컨디션을 비교해보자면 매각된 건물은 건폐율, 용적률 이득이 없어서 오히려 소개 건물은 저렴한 평단가로 판단됩니다.
네, 강남구 테헤란로 기준으로 초역세권에서 땅이 100평이잖아요. 그리고 근생 건물인데 굉장히 귀합니다.
그래서 보통 거래 시세보다 평단가가 높은 것이 대부분인데 사실상 작년 가격으로 진행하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매력적인 건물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자세한 내용은 혹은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